에서 족속의 죄와 심판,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2절에 세일산이 나오고 3절에도 세일산이 나옵니다. 또 7절에서도 세일산이 나오고요. 그럼 이 세일산은 어떤 것이냐? 바로 야곱과 쌍둥이였던 형 에서, 에돔 족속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창세기 32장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32장 1절부터 보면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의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3절요. 야곱이 세일 땅 에돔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며. 지금 여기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야곱이 집을 나와가지고 삼촌 라반네 집에 가서 20여 년 동안 생활하다가 이제 집으로 돌아옵니다. 돌아올 때에 형 에서가 군대 400명을 끌고 야곱을 해하려 온다는 소식을 듣고 지금 그래도 아버지가 계시는 고향으로 지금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야곱이 세일 땅 에돔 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바로 세일 땅은 누가 사는 곳이에요? 야곱의 형 에서 족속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에스겔서 35장에서 말씀한 세일은 무슨 산을 정죄하고 심판하신 것이 아니고 바로 야고보 쌍둥이 형 에서 족속의 죄를 말씀하시고 심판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 에서 족속의 죄는 무엇인가? 첫째로 5절 말씀을 보면 에서 족속이 이스라엘 족속에게 옛날부터 한을 품고 원한을 품고 살아왔습니다. 5절 다 같이 읽어보시자고요. 네가 옛날부터 한을 품고 이스라엘 족속의 환난 때 곧 죄악의 마지막 때에 칼을 위하여 그들을 넘겼도다.
에서 족속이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옛날부터 한을 원한을 품고 있었다는 거예요. 거슬러 올라가면 조금 전에 본 창세기, 야곱과 에서가 쌍둥이 형이 에서고 야곱이 동생인데 장자의 축복이 누구에게 가게 돼 있습니까? 일반적으로 형 에서에게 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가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됐고, 더 큰 축복은 그 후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탄생시키신 인간 최고의 축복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내다보고 그에 대한 원한을 품고 에서 족속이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따지고 보면은 에서 족속이 원한을 품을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창세기 25장, 창세기 25장 27절부터 보면은요, 그 아이들이 장성함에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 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공짜가 어디가 있어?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장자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그랬더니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팔았습니다. 그러므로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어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그 다음에요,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사냥하다 돌아오다가 배가 고파가지고 야곱이 죽 쏘는 걸 만났습니다. 그러면 배가 고프니까 죽 좀 먹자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또 야곱은 다른 사람도 아니고 형이니까 죽 좀 그냥 주면 좋겠는데, 야곱은 끊임없이 태중에서부터 장자의 축복을 받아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에 참여하는 축복을 받고자 하는 열망이 있었습니다. 어디서부터요? 태중에서부터. 그러니까 그 축복에 참여코자 열망을 가지고 끈질기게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형 에서가 배가 고파서 오니까 공짜가 어디가 있어. 형의 장자 명분을 내게 팔어. 그렇다고 할 때에 그게 무슨 소리냐. 더 정확히 믿음으로 말하면 내가 굶어 죽는 한이 있더라도 장자 명분을 안 팔겠다. 그렇게 나왔어야죠. 여기 에서가 32절에 보면은 내가 죽게 되었으니, 자, 한 끼, 두 끼 안 먹었다고 그래서 죽습니까? 물욕에 치우쳐가지고 식욕에 치우쳐가지고 장자의 명분을 아주 가볍게 여겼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가지고 팔았죠? 맹세까지 하고 팔았어요. 맹세까지 하고. 그러니까 이미 누가 잘못했더라? 에서 자신이 잘못한 거예요. 에서 자신이. 세일 족속 자기의 조상 에서가 잘못한 것이라고요. 한 끼 두 끼 하루를 굶었던들 죽느냐 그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장자의 축복을 밥 한 끼만큼도 여기지를 못했던 거예요. 누가요? 에서가. 그래서 팔아먹었던 거예요.
그 뒤로 야곱은 꾸준히 장자의 축복에 대한 열망을 가지고 자기 나름대로는 최선의 노력을 해서 바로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에스겔까지 내려왔던 거예요. 그러면은 창세기의 에서와 야곱은 언제적 사람이냐? 아브라함이 주전 2000년이요 100세에 이삭을 낳아가지고 이삭이 아들을 낳았으니까는 약 주전 1850년경 사람들입니다. 에서와 야곱은. 그럼 에스겔 지금 말씀은 언제적 말씀이냐? 언제적이냐? 시대적으로 볼 때 주전 550년경입니다. 그러면 1850년하고 550년하고 몇 년 차이 납니까? 1300여 년 흘러온 거예요. 1300여 년 흘러오는데도 그 원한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서 오늘 5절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이 잘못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에 바벨론 사람들에게 넘겨줬는데 이때에 에서 족속이 바벨론 왕과 동맹을 맺어가지고 이스라엘 족속들을 잡아다가 바벨론 사람들에게 넘겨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5절 말씀이 네가 옛날부터 한을 품고 이스라엘 족속의 환난 때에 곧 죄악의 마지막 때에 칼의 위력에 바벨론 사람들의 그 칼의 위력에 이스라엘 족속들을 넘겼다. 이렇게 하나님이 그 죄목을 정하신 겁니다. 우리가 원한을, 사람들끼리 원한을 품으면 안 돼요. 잘하는 대로 에베소서 4장 27절에 뭐라고 하셨습니까? 에베소서 4장 27절 25절부터요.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니라. 26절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우리가 연약한 인생들인지라 분을 낼 수도 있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죠? 그런데 그 하루 해가 지기 전에 분을 풀어라 그겁니다. 부부간에도 그렇고 교우들 간에도 그렇고 누구에게고. 그렇지 않으면은 누가 틈을 탄다? 마귀가 틈을 탄다는 거예요. 마귀가. 저도 실제로 체험해 본 거예요. 누구에게 분을 내고 미워하기 시작하면은 마귀가 막 틈을 타서 충동을 해가지고 그래 네가 그 사람이 너한테 잘못했지. 네가 그렇게 억울하게 당하고 가만히 있으면 돼? 어떻게든지 안 갚으면 해야지. 막 분노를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 해가 지기 전에 못 풀었으면은 이튿날이라도 풀고, 이튿날 못 풀었으면 사흘째 되는 날도 풀고, 원한 사람 사이의 감정을 풀지 않고 나가면은, 풀지 않고 나가는 그 사람 마음이 지옥같이 돼요. 마태복음 5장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나가라 하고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에 들어가리라. 사후에 들어가는 지옥 불바다를 말씀한 것이 아니고 살아있으면서도 감정이 상하고 밥맛도 떨어지고 막 부글부글 속에서 끓고 잠도 안 오고 그래서 지옥 같은 고통을 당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에서 족속이 자그마치 1300여 년 동안 그 원한을 가지고 틈만 있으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해롭게 하고, 지금은 이 에스겔 말씀 후로도 4500년쯤이 지난 거예요. 2500년쯤. 주후 주전 550년에서 지금 주후 2000년이니까 2550년쯤 지났는데 지금도 중동 지역에서 에서 족속과 이스라엘 족속이 싸우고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스라엘을 해롭게 한 죄악은 뭐냐? 이 에서 족속이 10절에 보면은 두 민족과 땅을 자기 것으로 삼으려 했습니다. 지금 에스겔 35장 10절에 네가 말하기를, 지금 세일산 에서 족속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이 두 민족과 두 땅은 다 내 것이다. 이 두 민족이 누굽니까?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 두 족속은 그 땅과 모든 것이 다 내 것이며 내 기업이 되리라 하였도다. 그런데 그때 여호와께서 거기 계셔서 그 말씀을 들었다는 거예요. 에서 족속이 교만 방자하게 하는 말. 이스라엘 족속은 누가 택했습니까? 하나님이 택하신 사랑의 대상자요 선민이라 그래요. 선민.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백성들. 그런데 그 이스라엘 유다 족속을 자기 것으로 삼겠다는 거예요. 자기 것을 자기 것으로 삼아도 그것도 하나님 앞에 죄인데, 하나님이 특별히 택하신 이스라엘 족속을 감히 자기 것으로 삼겠다는 거예요. 오늘날도 믿음의 세계를 세상의 세력이 침범해서 자기 것으로 삼으려고 하는 죄, 지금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공산주의나 독재주의나 또는 사회주의나 그들은 믿음의 사람들을 자기의 세력권 안에 두어가지고 자기들 것으로 이용해 먹고 자기들 것으로 삼으려 하고 있습니다.
설사 어느 정도 그런 일이 이루어졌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멸망당할 죄악이에요. 그 다음에 셋째로는 11절을 보면은 이 에서 족속이 이스라엘 족속, 유다 족속을 향하여 미워하고 노하며 질투했습니다. 11절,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 다음에요, 네가 이스라엘 족속, 유다 족속 그들을 미워하며 노하며 질투한 대로 내가 너한테 행하여 너를 심판할 때에 그들이 나를 알게 하리라. 믿음의 사람들을 향하여 노하고 미워하고 질투하는 세상 불신앙의 세력들, 또 이단 악한 세력들, 때가 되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대로 심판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넷째로는 어떤 죄를 지었느냐? 하나님을 경멸하며 <laughs> 욕을 했어요. 하나님께. 12절, 네가 이스라엘 산들을 가리켜 말하기를 저 산들이 황폐하였으므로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삼키게 되었다 하여. 그 다음에요, 욕하는 모든 말을 나 여호와가 들은 줄을 네가 알리로다. 그러니까 욕도 함부로 해서는 안 돼요. 자기 감정 나는 대로 성질 나는 대로 욕해서는 안 돼요. 마태복음에 우리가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그에 대하여 의롭다함도 받고 정죄도 받는다 그랬잖아요. 지금 당장 심판이 임하지 않는다 그래서 욕하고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된다고요. 22절에 그랬잖아요. 욕하는 모든 말을, 그 다음에요, 나 여호와가 들은 줄을 네가 알리로다. 지금 안 믿는 사람들은 우리 기독교에 대해서 얼마나 욕을 합니까? 지금 심판이 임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그렇게 우리 기독교를 욕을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우리도 욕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하나님을 대적하며 자랑을 했습니다. 와, 참 하루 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고요. 13절 너희가 나를 대적하여, 그 다음에요, 입으로 자랑하며 나를 대적하여 여러 가지로 말한 것을 내가 들었노라. 보세요. 하나님을 반대하고 하나님을 적으로 알고 말로 행위로 공격해 놓고도 그걸 자랑하는 거예요. 교회와 믿음의 사람들을 욕하면서 공격하면서 적으로 삼아 놓고도 봐라, 하나님이 어디가 있냐? 내 뭐 교회 욕하고 하나님 욕하고 믿는 사람들 욕하고 그래도 뭐 넌 심판도 없고 나만 멀쩡하다. 돈도 잘 벌고 몸도 건강하고 권세도 잡고. 여섯 번째로는 무슨 죄를 지었는가? 이스라엘이 고난을 당할 때에 즐거워했습니다. 14절 말씀을 15절 말씀을 보면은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온 땅이 즐거워할 때에 내가 너를 황폐하게 하되 이스라엘 족속의 기업이 황폐함으로, 그 다음에요, 네가 즐거워한 것 같이 내가 너를 황폐하게 하리라. 세일산아 너와 에돔 온 땅이 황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무리가 알리라 하셨다라. 지금이 어떤 때라고 그랬죠? 이때 당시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범죄해 가지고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가서 한 15년, 20년 이런 된 때였다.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족속의 기업이 황폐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는 에서 족속이 어떻게 해요? 즐거워한 거예요. 즐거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당하고 황폐하게 된 걸 보고. 우리가 내 자녀가 잘못해서 내가 회초리를 들망정 다른 사람이 내 자녀를 꾸지람하는 걸 볼 수 있습니까? 못 봅니까?
볼 수 없어요. 때로는 부부간에도 남편이 자녀를 꾸짖으면은 아내가 그걸 보기가 어려워서 애지간치 하라고 그만두라고 말립니다. 또 아내가 또 자녀를 꾸지람하고 책망을 하려고 그러면 또 남편이 또 말려요. 근데 하물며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자 예수 그리스도를 탄생시킬 축복의 민족들을 그들이 잘못해서 하나님이 징계하실지언정 그걸 보고는 에서 족속이 즐거워했던 거예요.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때로는 잘못할 때 하나님이 징계를 하셔요. 그 어려움 당함을 보고 누가 즐거워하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거예요. 하, 저것들 봐라. 교회 다니는 것들이 저 당한 꼴 좀 봐라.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서 족속의 죄를 정하시고 9절에 보면은 너를 영원히 황폐하게 하여 네 성읍들에 다시는 거주하는 자가 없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그러나 오늘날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회개하면 사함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